오늘 펼쳐지는 마지막 경주 온라인 스타트 경주 제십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등바람을 타고 여섯 명의 선수들이 질주를 하는데요. 초반부터 빠르게 대열앞선 흐름을 가져갈 선수는 온라인 스타트 타임과 소개양주 타임에서 육 번 배민 선수가 가장 빠른 기록을 나타냈고 현재도 대열 앞선 빠르게 일 턴 마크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. 뒷자리엔 일, 이 번 선수들이 위치. 초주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선두였던 육 번의 배민 선수 그대로 선두 흐름 이어갈 때 그 뒷자리 일 번 안지민 이어서 이 번의 이경섭 선수까지 육, 일, 이 번. 초반에 형성된 대열 앞선 흐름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만 현재 일 번과 이 번, 이 번과 일 번의 간격이 그리 크지는 않아 보이는데요. 이제 초주 이 턴 마크 통과 육 번 이어서 일 번 그리고 뒷자리 이 번, 오 번의 김흥선 선수가 이 번의 이경섭 선수를 넘어설 준비를 하는데 육 번, 일 번 이어서 현재 이 번, 오 번, 육, 일, 이 번의 흐름은 유지가 됩니다만 바깥쪽에서 오 번의 김흥선 선수가 다시 한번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. 이제 마지막 바퀴 일 턴 마크 통과 육 번 이어서 일 번 그리고 뒷자리 이 번의 이경섭 선수 바깥쪽 오 번의 김흥선 선수가 격차를 많이 줄였습니다. 현재 오 번의 김흥선, 오 번의 김흥선 선수 하지만 이 번의 이경섭 선수가 여전히 삼 위권을 지키고 있고 육, 일, 이 번의 흐름은 유지가 됩니다. 과연 마지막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육, 일, 이 번 흐름 그대로 유지가 될지 변화가 생길지 마지막 턴 마크 통과 일 번 이어서 이 번의 이경섭 선수 바깥쪽 오 번의 김흥선 선수와의 격차가 그리 크지 않은데 승자는 육 번 배민 이어서 후속권에 일 번 그리고 이어서 이 번 오, 사, 삼. 순위 확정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